JamJamTV 지난 이야기.
좋아해.
뽀뽀해버려. 뽀뽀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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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이게 뭔 냄새야? 화장실 좀 쓰게 해달라고 하자. 안녕, 어서와. 너희를 기다리고 있었어.
우리를 기다리고 있었다고요?
그래, 난 모든 걸 알고 있지. 너희 집에 사과나무 있지?
아니요, 저희 집에 사과나무 없는데요.
그래? 사과나무 있었으면 넌 정말 큰일 날 뻔했어.
헐, 대박! 정말 모든 걸 다 알고 계시는군요. 완전 신기하다.
하, 완전 사기꾼 아니야? 그런 말은 나도 하겠네. 하, 어린 여자애가 버르장머리가 없군. 그럼 이건 어때? 거기 남자애, 너 학교에서 공부 못하지? 운동도 못하고 친구도 없고 여자애들한테 인기도 없지? 그렇지?
우와, 그걸 다 어떻게 하셨어요? 진짜 쪽집게시군요.
야, 그건 네 생긴 것만 봐도 딱 보여.
뭐?
아씨, 저 쫓겨난 게 자꾸 영업방해하네. 하, 사기꾼 같은 기집애. 누굴 베껴 먹으려고?
그런데 제가 지금 너무 배가 아파서 그러는데 화장실 좀 쓸 수 있을까요?
<laughs> 미안하지만 우리 교회 화장실은 회원 전용이야.
회원 전용이요? 그치만 저 지금 응가할 것 같아요.
<laughs> 그럼 오늘부터 우리 교회 다니면 되지. 자, 여기 회원가입서. 잘 보고 사인해.
네? 가입비가 네온 전설펫에 매달 전설펫 한 마리씩 가져오라고요?
뭐야, 완전 순 날강도들 아니야?
저희는 학생이라 이런 돈이 없어요. 저희는 그냥 다른 화장실 찾아서 가볼게요. 안녕히 계세요. 응가마려.
들어올 때는 맘대로 들어왔겠지만 나갈 때는 맘대로 안 되지. 루브!
얘들아, 어디 가려고?
형은 뭐예요? 비켜주세요. 똥 싸러 가야 돼요.
보프, 저 오빠 무서워. 너 싸우면 이길 수 있어?
나 싸움 못해.
하, 여기가 무슨 동네 놀이터인 줄 아니? 니들 맘대로 들락날락거리게? 너 남자애, 넌 좀 따라와. 남자 대 남자로 얘기 좀 하자.
걸프, 저 형이 따라오래. 나 무서워.
보프, 화이팅!
걸프, 너 정말? 왜 그러시는데요? 무섭게. 저 응가마렵단 말이에요. 쌀 것 같아요.
하, 꼬마야, 좋게 좋게 말할 때 빨리 우리 교회 가입하면 너도 화장실 쓸 수 있어서 좋고 나도 널 안 때려도 되니까 좋잖아. 그치? 왜 자꾸 날 나쁜 사람을 만들려고 그래? 어?
저를 때리신다고요? 어떡하지? 안 되겠다. 그 방법을 쓰는 수밖에. 루브, 당신에게 랩 배틀을 신청한다.
뭐? 랩 배틀?
분명 저 형도 다른 친구들처럼 나를 비웃겠지.
랩 배틀이래? 웅웅웅웅웅.
랩 배틀이란다.
내가 랩 배틀만 신청하면 다 비웃는 거야.
허허, 이거 드디어 입양마을에서 마음 맞는 녀석을 만난 것 같군. 좋아, 너의 랩 배틀 도전 받아주마!
헐, 진짜요?
하, 완전 사이비 집단 아니야. 뭐? 조그만 계집애가 말하는 것 좀 봐. 너 정말 혼 좀 나야겠구나. 하, 어때? 무섭지? 하, 인간 세상에 악마가 지 혼자인 줄 아나? 어? 어쩐지 말하는 꼴이 재수가 없더라니. 너도 악마였구나. 언니가 더 재수없거든요?
으아! 괴물 같은 녀석, 너같이 랩을 잘하는 녀석은 살면서 처음 봐. 넌 완전 천재군. 나의 완벽한 패배다. 좋아, 화장실을 쓰게 해주지. 가라, 마음껏 싸라구!
드디어 화장실에 가서 똥을 마음껏 쌀 수 있는 건가? 히히. 화장실에 갈 수 있다고 생각하니 긴장이 풀렸어. 아, 안 돼. 아직은 안 돼, 보프. 형.
야야야야, 너 왜 그래? 너 이쪽으로 오지 마. 잠깐 진정해. 잠깐만, 잠깐만.
오랜만에 몸 좀 풀어보겠군. 하, 누가 할 소리? 한번 제대로 붙어보자고.
사르벤테, 큰일 났어. 여기서 나가봐야 될 것 같아.
그게 무슨 소리야?
걸프, 나 바지에 똥 쌌어.